있어 사람이. 응? 잘못한 것도 있고 잘한 것도 있고. 근데 그때 당시에는 생각 못한 거야 사람들이.
오늘은 얼굴 감상 영상을 올려볼 거예요. 다들 제 얼굴을 감상하세요.
이승만이 대한민국 아주 새끼들 잘 살 줄 알았는데 근데 이십 세기 흘러오면서 세계가 결과를 딱 나왔잖아.
자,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입니다.
공산주의 선택한 나라들 다 붕괴되고.
얼굴을 감상하면서 웃음 찾기도 해봐도 돼요.
이승만이 막 한강다리를 피난민들이 건너고 있는데 그냥 철수시켰다고.
음.
두 번째 코스였습니다.
그거 거짓말이야 진짜로.
세 번째 코스입니다.
아니 근데 그게 거짓이 아니라도
아, 맞다.
음.
저는 다섯 가지 코스가 있어요.
그냥 폭파했던 생각해.
세 번째 코스죠.
피난민이 건너고 있었는데 그 사람들 차라리
지금이 어, 세 번째 코스는
음.
희생시키고 나머지
콧구멍을 잘 보세요.
전쟁 나면 원래 한강 다 우리 그 해웅이 알지, 죽은 해웅이. 걔가 그 다리 폭파 군대 나왔거든. 전쟁 나면 그 자기네들 다 폭파한대 기본적으로.
근데 이제 피난민이 있는데도 그냥 폭파시키라고 그랬다고 그게 지금 문제가 되는 거잖아. 근데 전쟁에서 그런 거 없어.
지금 네 번째 코스죠?
다 죽는데
네 번째 코스는 이거입니다.
전쟁에서 상관없어. 그래서 그걸 가지고 뭐, 뭐 이승만이 그런 명령, 그런 명령을 이승만이 내렸다 하더라도
네 번째 코스는
암을 걷어내려면 그냥 그 신선한 세포 암에 그 그러니까 다 도려내잖아.
이거입니다. 보이, 잘 보여줬, 이렇게 잘 이렇게 보여주셨, 보여줬나요, 제가?
어.
이거 안 보여진 것 같은데.
암은 다 몸이 죽는데.
그럼. 그러니까 나는 그거는 전쟁에서는 누가 피난민이 있었어도 나 같아도
다섯 번째 코스는 이게 마지막 코스예요. 마지막 코스는 진짜 참기 어려울 거예요.
진호랑 나랑 논쟁이 그거였어. 다리 폭포 도망가니까. 야 그럼 전쟁 나면 강 끊어야지.
아이, 찌찌를 보여줘!
북한이 밀고 내려오는데
이,
그럼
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?
자, 얼굴을 마사지 해볼게요.
상식이잖아.
일단 제 소중한 얼굴이 놀라면 안
그럼. 음.
컴퓨터 게임에서도
되니까요.
그럼.
나쁜 놈들이 <laughs> 내려오면 우리 끊어야 되면 우리 군이 있어도 끊어내잖아. 그냥 죽이면서.
일 년 전에 미군 철수하자마자 바로 그냥 내려오잖아. 그러니까 우리나라 맨날 걔네들이 민주당 애들이 미군 철수하라고 그러잖아.
얼굴 마사지 한 거예요. 지금 다섯 번째 코스 들어간 거 아니에요.
미주. 철수하라 그러면 그냥 완전 당황하고 끝나는 거야.
아직이에요.
지금 우리 군사력 이만큼 세졌는데 철수시킨다고 이지랄 하잖아?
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내 생각도 그쪽에 빨갱이들이 많은 것 같긴 해. 북한 쪽에도.
많은 게 아니라 다 걔네들 그 나온 국회의원들 옛날 전력 보면은 미군 대사관 있지 폭파하고 막 화염병 던지고 그리고 막 뭐야 경찰들 막 잡아 죽이고 막 그런 새끼들이야 다 그 국회의원 애들이.
중간에 손바닥이 보인 건 오개치로 하지 말아주세요.
아 정청래 알지 정청래.
제발요. 저도 안다고요.
전 미 대사관 폭탄 만들라고 했는데 실패했어.
지금 제가 닭살이 아주 돋아 있습니다.
그런 새끼가 그 민주당 대표하고 있잖아.
보여주면 엄마한테 혼나가지고. 제가 원래 닭살 같은 거 안 나는데.
하여튼 걔네들은 그냥 미국만 보면 아주 그런 새끼들이 또 지 자식들은 미국 유학 유학 보내고
어쨌든 지금까지 마열티비의 얼굴 감상이었습니다.
아이러니하지 진짜.
저는 편집 아무것도 안 할 거임. 안녕. 그냥 이렇게 심플 이즈 베스트!
그러니까 그런 그런 이념으로 세력을 확장하려 걔네들이 정, 집권하려고 그렇게 이용하는 거야.
알겠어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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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냐고요. 심플 이즈 베스트.
걔네들 공산당이랑 짱.
기억해.